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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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수박 이거라도 채우든가. 이거라도 채우든가. 아니 이거라도 채우든가. 그래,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키우는 느낌으로 갑시다. 충전을 해놓으면 막 쓰지 않겠습니다. 사실 원래 오늘 생각한 게 방송 키기 전에 본 다음에 이거 천장밀 생각을 했거든. 무엇이 의미가 있다고. 이거 어차피 인연이 없는 것도 아니고. 그래가지고 이제 생각을 바꿨죠. 이제는 내 마음대로 키우면 안 돼. 저건 하자요. 아, 근데 좀 하고 싶긴 해. 근데 전설 컬렉이 좋긴 한데 이거 미는데 몇 개 정도 들어갈까? 다이아 좀 해볼까? 희귀 어차피 용 하나. 아, 이건 좀 할만한데 한 10만 다이아 하면 되지 않을까? 이거는 말이 안 들어가잖아, 맞죠? 그지? 어떻게 순탄하게만 할 수는 없잖아. 자, 일단은 오늘 아바타 지금 보시면요, <laughs> 확정만 딱 찍을게요. 이해됐죠? 요것만 아시겠죠? 영웅이 무려 46, 희귀가 56입니다. 이거는 안 할 수가 없긴 해요. 가자. 그렇지. 여기서 칼 꼽히면 뒤집니다. 칼 꼽히면 뒤진다. 꼽아라. 자, 칼 스무스하게 밀어넣어라. 한번 밀어보자. 스무스하게 밀어봐라. 역시 똑같네요. 예, 쉽지 않은 확률. 자, 칼 스무스하게 밀어. 쭉 밀어넣어라. 확정은 땡겨야지. 확정 땡기는 거 예의 범절. 자, 픽업 소환 일단 해야죠. 예, 요거 땡기고 이렇게 딱 들어가야 되는데 칼이. 어우씨. 칼이 쑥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다 마노. 이제 합성 한 번 누를 때마다 시조 3만 개씩 없어진다. 어? 잠깐만, 그렇게 생각하니까 토 나오는데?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아까운데? 야, 그렇게 말하니까 형들 너무 아까운데? 나 이제 조치거리 그만하고 성물 찍어야 되는데. 한 번 클릭에 시조 3만 개라니까 왜 이렇게 크냐? 네 번 체험은 근데 전설이라고 알고 있긴 한데요. 자, 일단 봅시다. 여기서 그림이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보고. 자, 요렇게 되면은 57에 영웅 한 개지. 자, 여기서 이 아이가 붙어버리면 피곤합니다. 60%인데 떨어지세요. 떨어지세요. 자, 일단 대기. 잠깐만요. 갑니다. 자, 전설 무로 간다. 참을 수 없다. 꼽아라! 야, 다이아 수오바 녹는 거 봐라. 그만할게요. 수오바 됐다. 이제 안 할게요. 제발! 봐봐! 진짜 온다! 제발! 깃발 쳐! 깃발 한 번만 쳐! 깃발 한 번 내려! 쳐! 자, 요렇게 이제 맛만 봤습니다. 맛보기 존나 비싸네요. 자, 그리고 합성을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전설 뽑으면 되잖아. 자, 여기서 일단 어차피 실패를 하면 되거든요. 야, 오늘 맞아 있네. 이 봐라. 여기서 이것도 봤잖아. 야, 진짜 이거 맞아 있다, 여러분. 아, 진짜 왔네, 이거. 아, 진짜 각이었네. 운명이었네, 이거. 운명. 봐봐, 이거 실패만 하면 여러분 전설이 뜨는데 왜? 왜 쫄아요? 아니, 눌러야 뜨지. 안 누르는데 뭐가 뜹니까? 자, 여기서 갑니다. 딱 두 개만 붙어주면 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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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수박 이거라도 채우든가. 이거라도 채우든가. 아니, 이거라도 채우든가. 뭔데? 뭣이 들어갔네. 어?
운명수집. 오히려 좋아. 무과금 안 났습니다. 방금 올렸잖아요. 됐어요. 이러면 됐어요. 자, 오늘 민키 많이 세졌습니다. 걸리지 마세요. 도망 못 갑니다. 바로 컷. 자, 바로 처형식 띄워주고 대가리에다. 아, 벌써 죽었죠. 자, 골텔지 통제 제가 잡습니다. 오면 뒤져요. 도망 못 가요. 얼립니다. 얼음! 그렇지. 이결 들어가지고 세크리타에 쟤는 야, 존나 많은데. 아, 오씨. 너무 많은데. 무시하고 다 지나간대. 아, 무시하고 다 지나간대. 오씨. 오씨. <laughs> 전부 다 다 지나. 씨. 원래 이거 랑찌랑 애들은 못 지나가게 하던. 자, 위에 올라간 캐릭 다 내리러 간다. 오호, 뭐 뜨자는 건가? 뭐 함 뜰까요? 얼음! 그렇지. 얼음 들어갔죠? 자, 일나자마자 바로. 어허, 안됩니다. 자, 민키 안 약해요. 야, 근데 성물 찍으니까 좀 단단해진 것 같은데? 단단해진 것 같은데? 길 들어가는 거 보소. 요! 자, 송파 캐릭 다시 갑니다. 일로 오세요. 얼음! 그렇지, 컷! 바로 처형식 꼽으러 간다. 처형식 꼽으러 간다. 그렇지, 들어갔어. 야, 옆에 이상한 거 있다. 옆에 이상한 거 좀, 이상한 거, 옆에 이상한 거. 야, 똘백 따라온다. 좆됐다. 잠깐만요, 여보세요? 똘백 아직도 데미지 존나 세네. 아, 근데 원래 이게 맞긴 해요. 이 데미지가 맞긴 해. 야, 뒤에 똘백 온다. 똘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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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똘백. 기절! 기절 시켰어. 얼려줄게, 이제. 둘, 셋, 지금 얼음! 얼어라! 그렇지, 빙결 시켰어. 같이 컨트롤. 나만 보나? 나만 보나? 응, 개뚜드로 맞는 중. 왠지 처형식 하면 뒤질 것 같은데. 일라는 타이밍에 처형식 뛰어봐. 아, 얼음! 아, 써봐. 1인분 했어. 사탕이 거의 프리딜 했어. 아, 한번 뜰까요? 일로 왔어. 가자. 자, 기절! 야, 딜 잘 들어간다. 일로 왔어. 노블. 와타. 일로 와봐라. 컨트롤한다. 자, 2대1 들어간다. 컷! 아, 피 안 깎이노? 자, 결빈. 피 한번. 피 채우자. 얼음. 야, 깍두기 이 사람 좀, 딜 좀 들어오는데? 얼려야 돼, 빨리. 지금. 아, 조금 아깝다. 아, 방금 2대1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야, 그래도 캐릭 진짜 많이 세졌네.